안녕하십니까. 오늘 코오롱베니트 솔루션데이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시대 참 힘드시죠? 특히 기업의 아이티를 맡고 계신 여러분들 입장에서 아마 코로나 때문에 더 많은 숙제들을 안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어, 저희들이 그 숙제를 푸는데 어, 작은아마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자면 어, 저는 현재 어, 코오롱베니트에서 코오롱그룹의 에스엠 업무 그리고 외부 솔루션 사업을 맡고 있는 아이티에스 본부장입니다. 어, 저는 대학에서 전자공학, 제어공학 쪽을 전공했고 어, 코오롱의 첫 입사 때는 공장에서 설비 자동화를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티 쪽으로 넘어와서는 어, 오라클 이알피와 에스에이피 이알피를 다 경험해보는 기회가 있었고요. 어, 그리고 어, 그룹에서 그룹 전체 피아이 프로젝트를 한 십 년여 어, 추진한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는가 하면 어, 제가 뒤쪽에 설명드릴 내용들이 어, 저의 경험과 어, 같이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 소개를 좀 장황하게 드렸습니다. 아마 여러분 이런 고민 있으실 겁니다. 아마 요즘 시대 화두인 어, digital transformation, 뭘 하긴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시죠. 그리고 에스에이피 이알피를 쓰시는 회사에서는 또 에스포 하나로 이알피를 업그레이드를 해야 한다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하면 어떤 효익이 있는지, 그리고 윗분들을 어떻게 설득할 건지 그런 고민들이 있으시죠. 그리고 특히 제조업을 갖고 계신 회사에서는 어, 사장님이나 뭐 회장님으로부터 스마트 팩토리 어떻게 할 거냐, 그 답을 가지고 오라는 요구를 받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시대의 화두인 뭐 클라우드, 빅데이터, 남들은 다 한다는데 우리는 어떻게 할지 그것도 고민이실 것 같습니다. 그냥 제 혼자 해석입니다. 어, 사실은 어, 지금 현재 아이티 업계는 항상 그 시대의 어떤 키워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키워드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이알피도 바꿔야 되고 클라우드로 전환도 해야 되고 빅데이터를 분석해서 경쟁력도 확보해야 되고 그리고 공장도 좀 스마트하게 만들어야 되고 또 그런데 그 오너분이나 사장님들께서는 어, 과거 아마 어, 아이폰으로 대표되는 스마트폰 시대를 겪으면서 아, 이 새로운 패러다임을 못 따라가면 어, 도태될 수밖에 없다는 위기감을 느끼고 계십니다. 그래서 현재 아이티적인 투자나 아이티적인 화두들을 어떻게 해결할 건지 거기에 대한 고민들이 많으실 줄로 믿습니다. 특히나 코로나가 되면서 비대면 상황, 이걸 또 어떻게 풀 건지도 아이티의 숙제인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거기에 대해서 어, 자그마한 해답을 아니면 힌트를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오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 큰 글자로 리얼이라는 단어를 써놨는데 어, 제 앞에 이 경력사항에 보셨던 바와 같이 저는 공장에서 설비 자동화도 해봤고 그룹 전체의 피아이를 이끌어 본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아이티 솔루션을 파늘고 에스아이 사업을 하는 그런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어, 직장생활 한 삼십 년 이상 하면서 어, 진짜 실제로 아이티 솔루션을 적용하고 변화 관리를 하고 그걸로 비즈니스가 뭔가를 얻을 수 있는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그게 뭘까에 대한 고민이 어, 제 머릿속에 항상 숙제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는 그 답을 리얼이라는 단어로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문제를 드러내고 그 문제를 고민해서 솔루션을 들이대보고 그걸 또 변화관리해보고 또 잘 안 돼서 또 개선도 해보고 그런 활동을 계속하면서 아, 실제 그냥 단순한 솔루션만 갖고는 풀 수 없는 문제, 그리고 그 변화관리하고 운영까지 해본 그 경험으로 어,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는 답이 선 것들을 저희들은 어, 솔루션화해서 여러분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특히나 이 솔, 저희들이 하는 솔루션 데이는 단순하게 어떤 기능을 만드는 뭐 제품, 아이티 소프트웨어, 어플리케이션 그게 아니고, 저희들이 생각하기에는 저희들의 그 경험, 고민하고 실패하고 다시 만들고 솔루션화하고 그걸 운영해보고 계속 변화 관리했던 경험들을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이 어, 지금까지 여러분들께서 솔루션 데이라고 해서 각 회사에서 갖고 있는 어떤 솔루션들을 단순하게 기능을 설명하는 그런 자리를 만들고 싶진 않습니다. 저희들의 경험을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자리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들은 어, 저희들이 비즈니스의 어떤 고민들을 어떻게 풀어내려고 고민했고, 그걸 하다가 보면 실패하기도 하고 성공하기도 하고 그런 경험들을 어, 저희들이 하면서 진짜 우리가 아, 이건 솔루션으로 만들어서 다른 회사에도 어, 적용한다면 이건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 비즈니스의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것들을 현재 솔루션화하고 지금도 계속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오늘 어, 그냥 단순하게 우리 제품 좋아요 이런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어, 현업의 어떤 고민들을 저희들은 어떻게 풀어냈는지, 또 어떤 실패 경험을 했고 거기에서 어떻게 성공 경험으로 만들어냈는지, 그리고 변화 관리하는 데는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그 모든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제가 직접 그린 그림입니다. 제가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하지만 어, 그림 그리는 걸 사실 좋아하긴 합니다. 어, 그래서 저처럼 이 오래된 아저씨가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에 대해서 직원들은 좀 신기해하기도 합니다, 사실은. 어, 그런데 이건 어, 제가 삼십 년 동안 직장 생활을 하면서 제 나름대로 약간의 철학 같은 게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철학 속에는 어, 저희들 같으면 특히 이제 코롱그룹을 상대로 피아이도 해보고 변화관리도 해보고, 그 다음에 그 시스템을 계속 운영하는 경험, 그리고 거기에서 잘 된 것들을 솔루션화하는 경험까지를 하고 있고, 그것들을 다른 회사에 적용해서 또 효과를 보기도 하였습니다. 어, 그런 데 바탕을 두고 이 그림을 만들었고요. 현재 저희들은 저 그림을 가지고 가장 중간에 있는 어, 에스에이피 이알피 conversion 사업을 메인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아마 아시겠지만 에스포 하나 conversion에 있어서는 어, 저희 코오롱베니트가 국내에서 최다로 아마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으며 아마 한 번도 지금 실패한 사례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국내에서 많은 기업들이 컨버전을 하겠다고 하면 저희들한테 뭐 아무 영업 활동 없이도 어 저희들한테 반드시 연락이 오는 게 지금 현재 현실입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개는 이제 스마트 팩토리 분야인데 이 부분은 저희들도 참 실패를 많이 했습니다. 어, 한, 한 오 년 전쯤 저희 회장님께서 야, smart factory, industry 사 점 영, 우리도 뭘 해야지. 그래서 그룹에 뭐 인더스트리 사 점 영 협의체도 만들고요. 거기 모여서 예를 들면 뭐 과제도 선정해보고 어, 진단도 해보고 여러 가지 해봤는데 실제적으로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저희들은 그룹 안에서는 스마트 팩토리라고 얘기하지 않고 connected factory라는 얘기를 합니다. 저희들이 현재 갖고 있는 데이터들을 좀 연결해서 그걸 분석하고 그 분석 속에서 어, 생산성을 높이고 불량을 줄이고 하는, 제가 왜 스마트 팩토리 안 쓰고 connected factory라는 단어를 쓰는가 하면 스마트 팩토리는 너무 이상적인 그림이라서 사실은 어, 저 개념에 들어가니까 어, 공장을 다 무너뜨리고 새로 지을 때만 적용해야 되는 그런 그림이 되더라고요. 근데 저희들 생각은 기존에 있는 데이터들을 잘 연결하면, 그것들을 잘 분석해 보면 충분히 지금 현재 상태에서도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 어, 그래서 이제 저 부분은 현재 어, 코롱그룹 내에 어, 십여 개의 공장을 어, 저 개념으로 지금 성공 사례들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어, 저 부분도 뒤쪽에서 좀 자세하게 어떻게 연결했고 어떤 성공 사례를 갖고 있는지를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알피나 저런 다양한 시스템들 속에서 어, 발생하는 데이터들을 어떻게 어, 빅데이터로 구축해서 어, 거기서 경쟁력을 또 만들어낼 건지, 그 분야에 있어서도 저희들이 어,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 사업은 뭐 저희들 국내에서는 굉장히 많은 사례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 뭐 금융권뿐만 아니라 제조업까지 어, 현재도 지금 어, 많은 대기업들의 시스템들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들은 이제 이런 경험들을 어, on-premise 기반의 어떤 솔루션화를 맞춰 놓은 상태지만, 아, 이것들을 앞으로는 SaaS 형태로 솔루션화 해야 되겠다 해서 지금 만들어 놓은 거나 지금 만들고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건 뒤쪽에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들이 뭐 지금 아마 잘 아시겠지만 그 microservice architecture라고 하는 엠에스에이 아키텍처 기반으로 아마 어, 솔루션을 개발한 회사들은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저희들은 현재 그 엠에스에이 아키텍처 기반의 솔루션들을 개발하고 있고, 에스에이피 측면에서는 피오리 기반의 솔루션화를 현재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는 그림과 같이 어, 현재 저희들은 고객 니즈에 대한 이해라고 표현해 놨는데 어, 많은 기업들이 에스에이피 이알피를 중심으로 뭐 영업이든 생산이든 어, 재무 쪽이든 인사 쪽이든 시스템들을 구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에스에이피에서도 많은 그 솔루션들이 있습니다. 저희들도 그걸 도입해서 어, 활용하고 있고요. 근데 어, 에스에이피 솔루션만 가지고는 안 되는 영역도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나 한국적인 상황도 있고요. 또 각 기업이 원하는 그 차별에 대한 포인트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실제로 어, 많은 시간 피아이도 하고 해봤는데 하면서 느끼는 점은 아, 에스에이피의 어떤 스탠다드나 에스에이피의 솔루션만 가지고 도입한다고 해서 어, 비즈니스의 문제를 해결해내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걸 어, 에스에이피의 그레이 영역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어, 영업 쪽에는 그 고객을 관리하는 어, 씨알엠 솔루션이 있다면 어, 저희들은 현재 그 세일즈웍스라고 하는 어, 고객이나 forecasting, 미래의 숫자와 현재 실적으로 발생한 숫자, 이 숫자를 같이 보면서 영업은 영업활동을 관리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아마 그 두 개를 같이 보면서 forecasting하고 실행계획을 돌리고 할 수 있는 솔루션들은 마땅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현재 어, 세일즈웍스라고 하는 어, 씨알엠과 에스에이피 이알피의 그 영업 모듈인 에스디 모듈을 어, 결합해서 어, 영업사원이 진짜 영업을 관리할 수 있는 툴들을 지금 만들어 가고 있고요. 어, 생산 측면에서는 저희들은 어, 뭐 알코코아나라고 합니다. 그 R자는 리얼이라는 의미고요. 코코아나인데 코는 connected, 그 다음에 collect analytics라고 하는 데이터를 연결하고 데이터를 모으고 그것들을 분석하는 어, 그걸 중심으로 어, 생산관리나 이알피하고 연계, 그 다음에 그 데이터들을 분석하는 데까지 어, 솔루션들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계획이나 재무 관련해서는 현재 어, 저희들이 알플래너라고 하는 어, 경영계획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에스에이피의 어떤 재무 데이터들을 가지고 뭐 삼 개월 실행 계획이나 그 차년도 예산을 짜는 그런 아주 파워풀한 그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걸 만들 때 영업사원한테 술 먹고 와서 다음 달 아니면 엠쓰리까지 어떤 forecasting 하거나 계획을 세우면 어, 쉽게 버튼만 누르면 그렇게 틀리지 않은 계획을 짤 수 있는 솔루션을 만들자 라고 해서 만든 게 알플래너고, 현재는 버튼 하나로 예를 들면 손익까지 추정할 수 있는 그런 단계에 와 있고, 저 솔루션은 현재 피오리 기반으로 최근에 어, 고도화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쓰시는 분도 많겠지만 현재 그 아이에프알에스 연결결산 쪽에도 저희들은 시그마라고 하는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알 분야에는 어, 에스에이피의 그 석세스팩터하고 아마 연결해서 저희들은 피플웍스라고 하는 음, 인사관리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부분은 아무래도 에이치알은 커스터마이징도 많고 그다음에 고객이 원하는 게 참 다양합니다. 그런 것들을 특히 한국적인 상황, 뭐 인사, 급여, 근태, 퇴직금, 연말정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글로벌 솔루션들이 해결 못하는 부분들을 저희들은 지금 그 엠에스에이 아키텍처 기반의 예를 들면 그 SaaS 솔루션으로 현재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아마 보시는 바와 같이 아마 기업이 갖고 있는 이알피를 중심으로 메가 프로세스라고 하는 영업, 생산, 재무, 인사, 그리고 현재 계획 중인 구매까지를 어, 저 그레이 영역을 저희 베니트가 솔루션으로 저희들의 경험을 녹여넣은 솔루션을 만들어서 고객 여러분들께 전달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저런 많은 그 기업의 요소 요소에서 발생한 데이터들을 어떻게 잘 데이터를 모아서 그 데이터들을 잘 분석해서 경쟁력을 만들 건지, 그 분야에 있어서도 저희들은 어, 클라우데라의 빅데이터 플랫폼 그리고 세스의 분석 툴들을 어, 잘 활용하고 그걸로 인해서 어, 많은 성공 사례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마 어, 뭐 기업이 엄청나게 많은 코오롱그룹도 아마 솔루션으로 치면 수백 개의 솔루션이 지금 이루고 있지만 어, 근간이 되는 솔루션들의 어, 그레이 영역들을 저희들은 계속 메꿔가면서 고객들에게 진정한 솔루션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런 준비들을 어, 꽤 오래전부터 준비해 왔는데 어, 최근에 와서 아, 저희들이 참 잘 선택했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저희들이 이제 코오롱정보통신으로 에스아이 사업을 할 때는 사실은 어, 묻지마 에스아이, 뭐 기회만 있으면 뭐든지 제안하는 회사였다면, 현재 코오롱베니트는 어, 저희들이 잘하고 고객들의 문제를 해결해 준 것들을 중심으로 솔루션화하고 그 솔루션에 대해서만 어, 외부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잡고 있는 어, 이알피 conversion 사업, 그리고 이알피를 중심으로 한 어, 인사부터 계획, 생산관리나 어, 스마트 팩토리 쪽, 그 다음에 연결회계까지 저런 것들을 서드 파티처럼 만들어서 고객들의 문제를 해결해 왔고요. 그것들을 또 어, 빅데이터라는 형태로 묶어서 그 플랫폼을 제공하고 그 분석 솔루션들을 어, 서비스하는 그런 활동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시대의 화두가 되고 있는 것들에 대한 어, 나름의 어, 솔루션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경험을 갖고 있다는 게 저희들이 장점이고, 저희들은 그 장점을 여러분들께 전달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린 내용들도 전부 저희들이 어떤 고민을 안고 어떤 솔루션을 제시해서 답을 찾았는지, 그리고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어디로 가면 안 되는지, 이쪽으로 가는 게 맞다는 확신이 서는 것들에 대해서 계속 여러분께 딜리버리 하도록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뭐 앞에 말씀드렸듯이 코오롱베니트가 왜 저런 걸 만들었는지, 어떤 고민에서 저걸 만들게 됐는지, 구체적으로 뭘 만들고 어떻게 해서 성공사례를 만들어냈는지, 어, 저희들은 단순한 솔루션의 기능을 소개하는 게 아니고 저 부분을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적용해서 현업 어떻게 변화 관리했더니만 이런 성공 솔루션을 만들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외부 컨설턴트들이 그냥 피상적으로 좀 너무 이상적으로 제시하는 빅픽처가 아니고 어, 진짜 작동 가능하고 현업의 실질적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그런 리얼한 빅픽처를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해서 여러분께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솔루션 데이에 저희들이 준비한 작은 것들이 여러분들의 아이티 숙제를 푸는데 어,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